범행 동기가 형량에 어떤 역할을 하나요? 범행 동기는 법원이 형량을 결정할 때 범행의 계획성, 악의성, 불가피성 등을 평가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며 경제적 궁핍이나 우발적 상황에서 비롯된 동기는 일부 감경 사유가 될 수 있으나 사적 이익 추구, 보복, 범죄 은폐 목적 등 사회적으로 비난 가능성이 높은 동기는 오히려 가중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범행 동기의 구체적 배경과 그 불가피성을 입증하는 자료 확보가 중요하며 심리 상태나 외부 압력 등 정상 참작 사유를 객관적 증거와 함께 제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사건 초기부터 진술 방향을 일관되게 유지하고 감정평가서, 생활기록, 증인 진술 등 보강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동기 자체가 비난 가능성이 크다면 책임 경감을 위한 사후 조치, 피해 회복, 재범 방지 계획 등을 적극 제출해 형량 최소화를 도모해야 합니다. 변호사의 전략적 개입은 동기 해석의 방향을 유리하게 조정하고 법정에서 설득력 있는 주장을 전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